햄 너무 맛있나?
몰라, 먹어보게.
마라탕 맛있겠다. 응, 먹어봐.
근데 맛있다.
아, 처음에 외역하다가 나 뭐지? 달에 또 들어오는 걸 기다려야지 뭐.
내가 빵 그리니까 앞에 택시 움직인다지. 안 움직이나?
응, 갚아야겠다.
버닝 레스토랑. 여기 뭐 유명하던데? 이거랑
저거 한식일까? 대창 김치국도?
응.
음.
이렇게 먹었네. 어. 우와. 야, 짱 예쁘다.
초청장 받았어요? 대박. 진짜 이쁘다, 근데.
와, 대박이다. 네 오빠랑 결혼하는 이렇게 된 거야? 어떻게 그러니까 그걸 얘기해줘야지. 근데 그 느낌이 나. 이 사람이랑 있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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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나. 빨리 얘기해줘, 빨리.
야, 근데 이게 왜 어노잉이야? All knowing 아니야? 그러니까 얼로잉.
그래도 찍어야겠다.
나는 뭐지? 저거 CCTV인가 뭐지?
그냥 다들 브이로그 하는 거야, 맞지?
맞아. 나 아까 그 사람도 아니었으면 몰랐어. 나도.
<laughs> 나오고 있어.
오, 뿌이뿌이 나왔어. 가까이 찍어야겠다.
오, 맞네.
어? 한 방에 안 되면 안 된다. 그니까. 케이크가 녹고 있어. 빨리 와야지. 진짜 녹고 있단 말이다.
때문에 출발 못했대.
어?
일 때문에.
진짜?
그래. 삼겹살 좀 구워 먹을래?
이거 누를 것 같아.
야, 문 닫아. 야, 문 어디 있는지 알겠다. 문 그냥 닫아. 내가 앉아. 뭐야? 지야, 지야 축하합니다. 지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지야 축하합니다.
이거 예약했어.
그래.
어제부터 막
아. 비주얼 오지고 let it go.
Let it go 뭔데?
Let it 우리가 생각했지. 꽃길만 걷자라는 의미로.
그 사람 저 멀리 갔었어?
어.
내가 네 반대편에 있는.
야, 말도 안 돼.
아, 말이 무슨 소리 하는지.
손가락.
댕댕이가 사진은 아점.
아점.
오픈하자마자 오픈런.
어, 진짜.
<laughs> 내 아직 목소리도 아직 잠 덜 깬 사람 같은데?
몇 시에 일어났어?
니 뼈다귀 잡고 이런 거 좋아하잖아. 응. 왠지 그런 거 좋아하는 사람 이거 이런 거 좋아할 것 같아. 응. 아니, 민댕이도 좋아할걸? 응. 국물 좀 마셔야겠다. 국물은 응?
와우. 난 감자 먹기.
아, 진짜? 어. 익었나? 아, 뜨거워. 조금 다 튀겼쥬.
근데 별로 어? 먹어라.
먹어라. 상도 왔어. 와, 대박. 대박.
접수되었습니다.
깜짝아. 맛있나, 맛있나. 다행이다.
요리저리 핸드폰 없지 않다.
봐봐. 와, 예쁘다. 간장 찍어서. 와, 예쁘게 지금 입에 발라서 바람 닮았다. 귀여워. 아, 진짜 맛있다. 난 거냐? 올렸나?
발로 뜯는 거야. 아. 오!
겨울이다. 와.
아직까지 밖에서 먹기가 괜찮네. 응? 많이 안 춥다.
응. 영광입니다. 네, 이쁜 척 신경. 이쁜 척. 그러면 150명 기원합니다.
감사합니다. 내가 마음에 든다.
나도.
그 사랑받고 있지요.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
야, 근데 좀 예쁘게 나온다. 얘들아 고마워. 이렇게 맞다는데.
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
짠.
약간 초코 저녁 뭐 먹었어? 아까 그거 저녁.
어, 근데 그 당시에는 또 배불렀다.
떡볶이랑. 근데 우리 근데 진짜 많이 안 먹었다, 맞지?
응.
근데 나는 우리는 계속 그거 이거. 싸. 나는 일하고 그냥 쉬고 있잖아. 그냥 야구 하나 싸.
이거 맛있다.
어. 오, 감자튀김도 있네.
응. 호랑이 튀김 맛있다.
아, 이거 간장이 아니고 뭐 그래가지고.
음. 뜨끈하게 맛있네.
이거 맛있는데?
응.
호랑이?
그런 거 보니까.
우리 진경이 메리 크리스마스.
와, 아, 이쁘다.
그치.
응.
캐롤 듣나? 캐롤? 응. 야, 어, 들어? 크리스마스에 들었다 해서. 저번까지 못 캐롤 듣지, 캐롤. 나는
저 우리 일을 5시 반에 먹.
내가 오빠 같다면서 했거든. 그러니까 나는 좋겠다. 잘 모르겠어. 근데 진짜
맞아. 근데 그거는 맞아.
그래, 이렇게.
아우, 짠.
그 많이
괜찮아.
어제도.
아, 배불러.